들어왔나? 안녕. 오늘 어때? 라이브, 그 라디오 잘 봤어요? 과외? 가지마. 저지 입은 거 되게 좋아해줘가지고 입고 왔지롱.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늘 해달라고 꾸안꾸 느낌으로 그냥 메이크업 피부만 해주시고요. 입만 발라주시고 저기 머리도 그냥 생머리를 이렇게 털어주세요. 그러지. 가꼬이네. 교생 선생님. 자자, 얼른 잭 피자. 두둔둔. 요즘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냐고요? 열심히 해서 그렇지 뭐. 오늘의 TMI. 반지를 2개나 꼈다. <laughs> 짜잔. 새끼손가락에 반지 끼는 걸 원래 잘 안 좋아하는데 여기 우리 스타일리스트 선생님이 한번 새끼손가락에 약지, 아니 새끼손가락에 뭐래 반지를 한번 끼워주셨는데 괜찮아가지고 그래서 껴봤죠. 슈 왜? 슈 화이팅. 기분이 왜 안 좋아? 이게 더 좋죠 여러분. 응? 칸고쿠 센세이 시대. 한국구 선생님? 오늘 라이브 갔다 왔지. 라디오 갔다 왔지. 잠깐 얼굴 보고 싶어서 왔어요. 찜닭 맛있었어요. 건욱이랑 오랜만에 같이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빙빙. 야. 와, 시앙칸니 보고 싶어요. 조금 있으면 또 홍콩이랑 가네. <laughs> 커팅하트 뿅.
한국 팬콘? 여러분 무조건 오셔야죠. 무조건. 한국 팬콘 때 또 이번에 뭐지? 저희 멤버들이랑 뭔가 곡을 조금 더 다양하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도 많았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한국 팬콘 때도 물론 사실 1집 해가지고 노래가 많이 없었지만 2집 나오고 했었나? 잠깐만, 7월 8월이면 1집 나오고 보이스플레인 노래구나. 그랬는데 이제 2집도 나오고 앞으로 저희가 스포를 했잖아요. 그 가을에 낙엽이 유라유라 할 때 볼 수 있게 한국에서 시작한다 그랬을 때 또 이제 계획을 또 야무지게 잘 해봐야죠 저희가. I love 노래 좋죠 여러분. <gasps> 그 노래 엄청 많이 들어요. 그 오피셜 히게 단디즘 님들. 레플리카 바라기가 나나라노 타긴가 다테이코스테나라나쿠라야미 레트리 히토로는 나 I love 소노라카니요 다크다다다. 어제 사진 향수? 갑자기 우리 김규빈 나가 향수 사다 줘가지고 냄새 맡아봤는데 좀 달달한데 꽃향기 나고 파우더리한 그런 향이에요. 조즈 조즈 楽しかった。はい、本当に楽しかったです。 추천해 주실 만한 카메라가 뭐예요? 카메라? 포즈! 뿅. 어제 도착해서 좀 피곤했는데 엄마랑 동생이랑 잠깐 밥 먹고 왔어요. 엄마랑 동생이 팬 콘서트 너무 오고 싶어 했는데 일본이라 이렇게 못 와가지고 그래서 다음에 한국 팬콘 때 초대한다고 얘기할 겸 밥 먹으러 잠깐 갔다 왔어요. <gasps> 저 어제, 그쵸 여러분, 저 고기를 먹었는데 상결 왜 안 왔어? 뭐지? 그 고기 먹고 싶었는데 아니 고기 먹었죠. 먹었는데 줄 서는 식당 보고 또 배고파져가지고 <laughs> 아 배고파 이러고 진짜 나도 너무 배고팠어요. 그 바질쌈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그 금땡땡 식당 꼭 가봐요. 진짜 나중에 한번 가려고요. 수업 중이에요? 여기 몰래 핸드폰 한다! <laughs> 선생님! 여기 몰래 핸드폰이에요. 그래서 공부하다 라방 보러 왔어? <gasps> 잘했어요. <laughs> 제로즈 브이로그. <gasps> 좀 봐야 되는데 못 본지 조금 오래됐다. 답답해서 살짝만 내릴게요, 여러분. 천사 같아요. 고마워요. 학교요? 지금 4시인데? 아, 4시 반에 끝나는구나. 나도 학교 다닐 때 그랬어요. 항상 4시 되면은 30분 남았다. 29분 남았다. 그러다 친구랑 떠들다가 15분 남았다. 이러고. 한빈상 다이스키. 쿄 사무이네. 오늘 춥다고. <gasps> 사무이 데스까? 한국으로 와. 제가 아까 그 NCT 선배님들 그 스무디 한 번 들어봤어요. 아니 뭐지? 제가 왜 모르고 있었죠, 여러분? 그 날짜를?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까 들었는데 오늘 좀 많이 들을 예정이에요, 제가. Why are you so cute? 와, 실, 그 아이, 마? <laughs> 보라트? 유연성 5 나왔다고요? 에이. 그 뭐냐, 스트레칭 같이 해야겠네, 나랑. 응? 내가 이렇게 뒤에서 쭉 눌러줄게. 못 먹었어요. 일본 팬콘 끝나고 밥 뭐 먹었냐? 그 스시하고 애들이 멤버들이랑 같이 뭐 먹었지? 스시하고 니쿠 벤또, 니쿠 벤또 그 고기 도시락 먹었어요. 그리고 비행기 타고 쭉 날라오면서 비빔밥 먹고. Where inside 나시 니쿠, 아 고기, 니쿠 고기예요. 초밥 너무 맛있어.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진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잖아. 그 우리 네 명이서 그 챌린지 하나 찍었다고. 우리 네 명이 여러분이 원하던 그 어떤 챌린지의 멤버들이죠? 안 알려주지롱.
Miss you. 어떤 챌린지인지는 비밀이에요. 이따 봐요. 스게로크? 그 햄찌? 팬곡 끝나고 창문 편지 너무 감동받았어요. 제가 와, 콘서트는 해도 해도 항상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첫날에도 좀 많이 벅찬 느낌이 컸고 이제 그 여운이 계속 남았다가 다음날 또 끝날 때 되니까 뭔가 어차피 또 볼 건데 그래도 뭔가 좀 많이 감동이더라고요. 일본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있냐고? 저는 니쿠 벤또가 제일 맛있어요. 고기 도시락 그거 저희가 그 데뷔 일본 데뷔 쇼케이스 비슷하게 했던 거 있잖아요. 후루야상 MC님하고 거기서 이제 먹었던 그 도시락을 주셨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laughs> 편지 쓰다 울 뻔했어요. 오랜만에 <laughs> 쓰는데 갑자기 되게 뭔가 촉촉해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뭔가 한국말로 몽글몽글하다고 해요. 몽글몽글. 뭔가 이렇게 구름? 구름 느낌, 뭔가 몽글몽글 연상시키면 버블 하고 뭔가 소프트 하고 근데 뭔가 좀 이렇게 감동받은 touched 느낌도 있고 그런 느낌을 한국어에서 몽글몽글하다고 하거든요. 뭔가 이렇게 몽글몽글 몽글몽글 여기가 이렇게 몽글몽글 했어요. Hi hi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중간에 엠카 왔을 때도 감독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랬는데 hi 이래가지고 아 네 이러고 <laughs> 그랬어요. 고양이 울음소리 좋아하시는구나. 아웃 시즌 울컥하죠. 말 기타. 우리 또 이제 일본 데뷔를 되게 여러분들 덕분에 성공적으로 마쳤잖아요. 마치진 않았지. 아직 진행 중이지만 성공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시작을 했고 이제 앞으로 남은 앨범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들이 엄청 좋아하는 느낌의 노래도 있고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얼른 들려주고 싶어요. 저희가 들었을 때 와, 이런 노래들이 몇 개 있거든요. 점심 아직 안 먹었어요.
퍼포시도 냥냥냥 이거 좋아하는구나. 천안즈 보드. 어? 천안즈 보드 할아버지. 아! 천안즈 테레랑, 아 그쵸! 제가 알아봤죠. 딱 보고 옆에 바로 테레 있잖아요. 그래갖고 테레 저기 봐 이러고 이렇게 뿌이 했죠. 제가 시력이 여러분 변함이 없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항상 2.0, 1.5였어요. 근데 그게 아직까지 유지가 돼가지고 아직 2.0, 1.5라 저 멀리에 있는 우리 제로즈 여러분들 다 보이죠? 눈 되게 좋죠. 이거 되게 아버지한테 잘, 어머니 아버지한테 잘 물려받아가지고 저희 가족이 일단 안경을 안 써요. 그래서 렌즈도 잘 안 껴봤고, 그래서 컬러 렌즈 말고는 아직 시력 렌즈는 괜찮습니다. 블루베리 좋아해서 그런가 내가? <laughs> 그래서 눈이 좋은가? 햄스터 별명 생긴 이유요? 아 진짜 입이 간질간질한데 저랑 그렇게 오랫동안 동고동락했던 우리 친구들이 나와데이즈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되게 느낌이 새로워요. 엠씨하다 울면 안 되는데. 또 제가 그 큐브 엔터테인먼트에서 좀 연습생 생활했던 그런 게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가지고 그때 기억만 하면 눈물이 나나봐요. 막 매튜랑도 매튜 첫인상 얘기해줬나? 되게 이름 매튜에 저는 못 봤거든요. 아무튼 그랬어요. 근데 매튜에다가 엄청 근육 빵빵하다길래 친구가 아, 가자 뭐 가. 얼마나 이렇게 엄청 막 이렇게 멋진 친구 왔을까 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형! 이래가지고 아 형이에요? 이래가지고 그런 썰도 있고 아무튼 그랬어요. 그런 이야기도 많아가지고 아무튼 나중에 더 해줄게요. 공부하라고 욕 좀 해줘? 욕하면 안 되죠. 어떻게 하면은 잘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이렇게? 오늘 근데 좀 부어가지고. <laughs> 팬꽃 때 이뻤어요. 아, 고마워요. Always be happy. 덕분에. 워, 아이, 니. 삐. 하, 저거 그 광고 영상 보고 진짜 감동받았잖아요. 그래갖고, 헉, 아니 이렇게 큰 전광판에 내가 나오다니 이러고 되게 감동받았어. 손키스?
우주 대스타? 에이, 조금 <laughs> 열심히 할게요. 일본에서 그거 있었는데 되게 밈이었어요. 뭔가 내가 못 알아들을 때 もっと頑張ります 이렇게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이렇게 하면 되게 다들 웃으셨어요. かわいい 이러고 <laughs> 직원분들도 그렇고. 타코야키. 속눈썹? 속눈썹을 되게 좋아해 주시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감기 조심해요. 팬콘 트랙카는 뭐예요? 트랙 카드? 아, 맞춰볼게. 트랙 카드 같아. 트렌드 카드? 뭐야? 트레이딩 카드가 뭐예요? 아, 포크랑, 저 검 이렇게 하고 찍은 거 고양이하고. 우울증 때문에 힘들었어요. 내가 힘이 됐다면 나도 행복하네. 뚱중햄 10번째 멤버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뚱중햄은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나중에 이런 각도로 셀카 찍어볼까요? 이렇게? 모찌모찌 한빈상 홍콩에서 봐요. 스포? 안 돼요. 우리 멤버들이 스포를 너무 많이 했어. 우리 멤버라고 하면 성한빈이 제일 많이 하긴 했는데 안 돼. 헉! 치킨 하나 던졌어? 여기로 던져줘. 배고파. <laughs> 거울 셀카. 헉! 거울 셀카 되게 좋아해 주는구나. 감동이네. 또 콘서트 끝나서 그런 것도 이렇게 댓글 보면 또 되게 감동이네. 저녁 메뉴 추천? 오늘 저녁은 그 고깃집 갈래요, 여러분? 사실 금땡땡 식당이라고 해도 여러분 다 알죠? 금땡땡 식당 한번 가봐요. 아, 진짜 또 먹고 싶어요. 매튜랑 얼른 또 가자 이랬는데 멤버들이랑 다 같이 데려오고 싶어가지고 거기 어딘진 말 못해요. 금땡땡 식당 어딘지 모르겠네. 다이스키 다이스키.
중국에 놀러 올 생각이 있습니다. 와, 시향, 추, 추이, 추이, 중거, 취? <laughs> 맞아요. 오늘 또 남은 일정이 있지만 열심히 잘 해봐야죠. 석훈쌤! <gasps> 제가 석훈쌤 엄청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썰플땡도 엄청 많이 봤고 예전부터 석훈쌤 목소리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하치와레가 뭐지? 날 바라봐. 하치와레 몰라요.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연습생 때 이야기 여러분들 좋아하려나? 연습생 때 되게 많이 했었는데. 저지고 걸새가 접수! 여러분 이제 제가 또 가봐야 돼가지고 우리 회사에서 또 일을 할 것도 있고 밥도 먹어야 되고. 아이고 얘기하겠다. 또 만나러 올게요. 사랑해. 아프지 말고 감기 조심하고. 알겠지? 사랑해. 남은 하루도 화이팅. 간다. 안 갔지롱. 안 갔지롱. <laughs> 진짜 갈게. 안녕. 사랑해.